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오늘 GTA five 작업은요, 자, 죽음의 소용돌이 안에 코끼리 싸움입니다. 루도빅이 만든 거고요. 루도빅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제 유에프오 모양에 있는 이제 필드 안에서
네.
탱크를 탄 상태에서 주포를 쏘시면 안 되고요. 그 주포로 상대방을 밀어내서 탈락시키는 컨텐츠입니다.
네. 아, 주포로 밀어서 밀치기 싸움이죠.
그렇군요.
그럼 바로 가시죠. 출발!
출발! 과연 팀의 상태는?
과연 예상대로 그럴까?
뭐야?
아, 와우.
니네, 니네, 잠깐만, 여기 좀, 애, 좀 아닌데요. 여기 니네랑 그 니네랑 재찬이 있는데요.
여기가 안 돼요.
여기 저
이겼다.
얘네 좀 노답인데요.
왈도 형, 저희가 이긴 것 같아요.
여긴 노답들입니다.
지금 너무 신나서 지금 몸이 춤추고 있어요.
그 재찬이만 해도 재찬이만 해도 노답인데요.
아, 근데 몸이 춤추고 있다니까요?
야, 그럼 우리 이번 우리 팀은 재찬이랑 니네 나간다. 니네 누구 나올래?
핵꿀이구만.
왈도, 왈도야.
어?
니네 팀엔 박냄이랑 저펄이 보내라.
저펄이 가라.
가라. 우리 재찬이랑 재찬이랑 리네 간다.
박냄이 아, 두 명씩 가는 거예요?
두 명씩, 두 명씩.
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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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할 수 있지?
아,
야, 이겨, 이겨. 주포 쏘지 말고.
주둥이, 주둥이.
이겨버려, 이겨버려, 죽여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죽여버려.
어, 뭐야, 뭐 터졌어.
주둥이.
상대가 분명 먼저 쐈을 거야. 나도 쏴야지.
나도 쏴.
은희
쏘지 마세요.
쏘지 마,
쏘지 마세요.
쏘면 아파.
쏘지 마세요.
잘 가.
어,
은희.
내가 간다.
상대.
뭐야? 저쪽 어디 갔어, 팀?
뭐야? 에?
뭐야,
저, 저 영혼은 저기 있고 육체는 떨어졌어요.
아, 경찰에서 내가 간다.
자, 우리 다 간다. 왈도부터 죽이든.
내려와라.
야,
일로 와라, 기발도. 자, 차! 아, 자, 자,
우리
안돼.
잠깐만. 죽여, 죽여. 지금
떨어뜨려.
죽여, 죽여.
안 돼, 안 돼.
자, 이제 누구 남았냐?
끝.
뭐야, 다 죽였어?
완벽해.
아, 게이드? 나도 떨어져 죽여야지.
야,
떨어질 때 자살하면 됩니다. 내리시면 돼요.
저 형 일회용이야, 일회용. 더 이상 못 이겨. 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방장 할 수 있지?
어차피 못해요.
예?
여기서
야, 니네, 니네랑 니네랑 재찬이보다 노답이니?
저희가 이긴다.
아, 부재 부재.
저 진짜 자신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벌써 사기가 적들이 사기가 떨어졌다.
원래 야, 자신감은 키워내면 돼.
예.
지금 키워.
사기가 떨어졌을 땐 이 구호죠.
꼭 키우라고!
네? 형님 지금 사기가 떨어졌는데 저희를 호통치시면 저희 다 도망칠 거예요.
놀러 갑니다.
야, 진짜 내려 너.
야, 우리 팀 내가 먼저 나간다.
예.
그쪽 누가 나올래?
<laughs> 형, 형.
뭐야 왜? 야, 저기 누구 날아가고 있어? 뭐야?
갈까요?
나와. 거기 누구야? 누구 있어?
Team kill, team kill.
나와. 너 혼자 남았다. 나와라.
저 혼자예요?
너
박냄 있는데?
저희 뭐예요, 저?
나와 빨리. 핫! 젯!
아!
야! 야!
야! 야!
죽어라!
아파라!
아 잠깐만 나. 아,
아, 어, 이때다 이때다 이때다.
야 잠깐만요. 핫!
핫! 핫! 핫!
잠깐만 야 우리 팀 어디 갔어?
가출격.
야!
대박 지금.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뭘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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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자!
어.
어. 죽여 죽여 죽여.
내려.
죽여 죽여 찔러 찔러 찔러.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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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나를 밀지 마. 야 이 새끼야.
안돼.
야 루도빅 거의 팀 킬 장인.
아니 주체가 안 돼요 방향이.
같이 가셨다고 합니다. 끝.
아, 야 근데 왜 니네 벌써 죽은 거야 초반에?
네, 저 살아있는데.
날 날렸어.
우리 어 뭐야?
야 회전 회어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형님의 혼 제가 받겠습니다.
그래 네가 죽였지만 받아.
아니야. 형은 제 손에 죽지 않고 상대방의 손에 죽을 거예요.
예.
죽여 죽여.
야야야야 심리전
괜찮아 죽여. 야 뺑뺑 돌기만 하지 말고 새끼들아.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뭐야 이거?
뺑뺑 돌기만 하지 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형님 저를 도와주세요. 형은 죽었지만 제 가슴속에 남아있어요.
그래, 도와줄게. 내 맘, 내 마음은 너랑 한
오 됐다 지금이야.
어디?
오 지금이야 지금이야. 재찬아 어 재찬아 잠깐만 재찬아.
오, 좋아, 좋아.
으,
잠깐만 우리 팀 어디 있어? 야 우리 팀.
어
삼.
오
마무리 마무리.
오 리네 잘한다. 오 리네 잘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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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내려 내려.
야 쟤네 뭐야? 와 리네 개쩔어. 뭐야?
안녕. 기억할게.
뭐야?
기억할게. 아 저희 그 저희가 이 연승 하고 있거든요.
아, 한
수가 많잖아요. 사람 수 좀 밸런스 맞춰주시죠.
사람 수요?
어, 그럼 이쪽으로 오시든가.
아, 싫어요.
그거 사람 수 믿고 너무 까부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 이, 이연패 하셨죠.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우연의 일치일 뿐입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우연의 일치입니다.
알겠습니다.
야, 우리 다 나가. 야, 안 되겠다. 야,
야, 우리 다 나가. 누가 이기나 보자, 이 새끼야.
야, 우리 다 나가, 이놈.
야, 우리 다 나가. 네 명.
우리 엘리트밖에 없어요, 우리.
우리 네 명 다 나가.
야, 거기 한 명 빼고 다 나와.
한 명?
저희 엘리트입니다, 우리 저희.
가자.
예.
야, 죽여.
야, 위를 노려, 위.
위를 노려라.
위를 잡아, 위를.
톱을 노려라.
어.
일로 와.
같은 느낌이야.
우와.
왈도 어딨어? 일로 와.
야!
일로 와.
너.
이
왈도 일로 와.
코떼기. 주둥이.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야!
저버리 죽여.
아니 슈퍼 세이브.
일로 와.
어.
내가
아, 살아 떨어져요.
아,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 야, 제발. 야,
아,
아,
저 조져.
다 죽었다.
네.
나도 죽어야겠다. 더 이상 의미가 없어. 내 내 목발을 하는 거지.
야, 니네 일 승은 해야 되지 않겠니?
일 승.
아, 뭐야, 우리 졌어?
진짜 바쁘다.
진짜 바쁘다.
와, 내가 왈도 진짜 광탈시켰는데.
어, 부들부들.
하지만 날 광탈시켜봤자 우리에게는 두 명의 친구들이 있지.
왈도에게 새로운 별명 붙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죠?
광탈 왈도.
광탈
광탈쿤.
아니요, 저는 저에게 시선을 오고 하는 사이 제 팀이 상대방을 밀어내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우리 일 대일 하자. 일 대일 일 대일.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는
우린 박냄.
우린 그럼 박냄에 걸맞는 상대 루도빅이 간다.
야,
컨텐츠 기획팀.
저퍼라 먼저 가.
네, 제가 먼저 가요?
야, 그럼 제 저퍼리가 가면 재찬이가 간다.
야, 박냄 가.
예.
그럼 우린 루도빅이 간다.
형이 그냥 나가시죠.
아이 싫어.
에이.
우린 루도빅이 나왔다.
야, 박냄 가라.
저요? 에이씨.
야, 야, 야.
아니 아니.
아.
것인가?
저 빗나간 놈아.
와우, 아 어쩌다.
야, 쟤 광탈한다.
아니에요. 사실 추진력을 기회.
도비가 죽여.
어,
없애버려!
추진력.
오, 야, 도비야. 야!
아,
오, 오.
살았어.
역시 넌 나의 걸림돌이야.
오. 간신히 살았어.
라이벌이다, 라이벌. 아!
얘네 컨텐츠 기획팀 하면서 좀 안 좋대.
그러게.
아, 사이 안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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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이벌이 있다니까.
도비가 피하기만 하면 좋은 게 아니야. 싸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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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도비가 싸워.
그래 그래 그 그 타격이야 타격.
으,
이 새끼들 뭐야? 야, 두 명, 어, 두 명, 어.
아씨. 어, 뭐야?
어,
빨리 싸워, 빨리 싸워. 어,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야, 거의 뭐 저스트 펄슨의 의지.
너의 의지.
어? 저펄이 히로인.
야, 안 되겠다. 야, 우리 팀 재찬이도 나가.
저펄아 가라.
다 들어와, 들어와. 형님 거기 손 어. 네가 내려오면 어떻게 하니?
내가 내려오라는데 어떡해.
이씨.
재찬아 죽여.
잘
오, 재찬이 잘한다. 오.
어,
저펄이 좋아, 저펄이 좋아.
야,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오케이. 아,
쟤 왜 저래? 쟤 왜 삼백육십 도 돌아?
아, 이거 저거 뭐야?
싫어.
어, 주둥이.
들어갈게.
안 되겠다. 들어가. 우리 다 들어가.
예.
예.
야.
예.
몰라, 몰라.
야, 왈도부터 조져.
몰라.
진짜 모르겠다. 나 진짜 떨어지네.
아!
아!
죽어!
오지 마.
야, 밀어.
아, 아, 내려, 내려, 내려.
어, 잠깐.
야!
아,
야! 야! 야, 쟤 밀어, 쟤 밀어!
야, 나 왜?
안 내려줘요.
야,
야, 야, 나왔다. 야, 야, 조져.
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나 살려줘.
안 돼! 저리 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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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의 우리의 아래 아래와 승리다.
같이 가. 같이 가.
겨울이다.
밑으로 내려가서 다 죽여야겠다.
야.
우리 우리 팀 아니야? 우리끼리 싸서 뭐해?
야! 야, 니네 뭐해?
야, 죽일 수 있겠는데 얘?
아니야, 그러지 마. 그, 야, 그러지 마라, 솔직히. 야, 그러지는 마라.
형님.
야, 애, 이거 아니야.
이겼어.
이거 이거 유튜브 댓글 감당 못해, 왈도야.
있어, 야.
언젠가 있었죠.
파기해라.
어.
야, 니네 빨리 내려.
야, 내려, 내려, 내려.
야, 야, 니네 니가 죽여야 되는데 어떡하려고?
죽어, 나 나가줘.
그거 직쭉 직진해가지고 가. 어, 됐다.
알대형 쫓으면
뭐야, 죽었네.
이런
야, 매치 승자. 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사모장 팀의 완벽한 승리. 네, 여러분들 오늘 아, 작업 여기까지고 다음 작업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스피디비디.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모장!
무슨 짓이야?